불과 한 두 달 전 트럼프 취임할 때까지만 해도 트럼프 때문에 뭐 코인이 급등할 거고 테슬라는 여기서 더 갈 거고 난리도 아니었던 거 기억 안 나세요? 그리고 특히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손정의 씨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뭐 에이아이 관련된 투자도 한다고 그러고 얼마나 분위기 좋았습니까만 딱 두 달도 안 된 사이에 이렇게 됐어요. 어, 딥시크 쇼크에다가 트럼프 입방정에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어요. 미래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어요? 그쵸? 만에 하나 주식시장이 붕괴된다면 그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자산은 뭔가? 안녕하세요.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. 오늘은 음, 미 증시 폭락 관련 긴급 촬영인데요. 오늘은 맹피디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맹피디님 안녕하세요. 근데 뭐 운이 좀 없습니다. <laughs> 일단 어, 이런 여러 가지 그 시장 상황에서 지금 좀 미국 시장이 취약한 때 트럼프가 이렇게 말을 계속 바꾸니까, 특히 대통령이 그 recession, 그러니까 불황이란 말은 함부로 그 내면 안 되거든요. 왜 그러냐면 결국 경제는 여러 사람들의 어, 심리의 조합이에요. 그 사람들이 미래를 어, 비관하면 저축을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나의 소비는 다른 사람의 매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두 경건하게 저축만 열심히 하고 살면 나라가 망합니다. 그런 상황인데 어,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말을 세게 해버리면 심리가 꺾이는 거죠. 그러니까 심리가 꺾이는데 근데 그 정도 갖고 왜 주가가 막 나스닥이 사 퍼센트씩 빠지냐? 바로 요 그림에 나와 있는데요. 파란 선이 뭐냐 하면 이게 미국의 마진 debt, 그러니까 레버리지 투자, 우리나라의 신용융자입니다. 근데 이게 한 달에 일월 한 달 동안 그냥 한 천억 불이 늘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가 있는 게 그 이천이십일 년 그 코로나 이후에 랠리 때 이후 처음으로 이만큼 늘었어요. 이만큼 돈들이 늘어났다라는 건 비투가 늘었다는 거고, 또 이 비투는 대부분 어디 갔겠어요? 테크 기업들 갔는데 뭐 테슬라 이런 기업들 갔을 텐데 그게 반토막이 나버리니까 순식간에 청산당하고 있는 거죠. 청산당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진 콜을 받게 됩니다. 즉 마진 debt을 했으면 마진 콜도 받아야 되는 거죠. 추가적인 담보를 제공하지 못하면 내일 아침 우리가 시장 시작하자마자 그냥 매도해버리겠다. 이런 게 마진 콜입니다. 지금 마진 콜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돼버린 거죠. 그래서 어, 트럼프 대통령의 입방정에다가 어, 레버리지가 너무 급격히 늘어난 데 따르는 이 위험들이 겹쳐진 상황에서 어, 시장의 급락이 출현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어, 네. 뭐 사실 경제는 상당히 좋아요. 제가 이런 말씀을 감히 드리는 이유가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데요. 한번 그림 좀 보시겠습니다. 요 그림은 미국의 어, W 텍사스, 그 더블유티아이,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 유가인데요. 지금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지난해 팔월 이후 지금 최저치까지 떨어지는 유가의 급락이 출현하고 있습니다. 유가 급락이 출현하면 어떤 일이냐면 인플레는 허공으로 사라집니다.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하나 더 추가를 해볼게요. 그래서 유에스 인플레이션. 그래서 뭐 미국의 물가 상승률을 그림을 추가해 보면 금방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예, 그 경제와 인플레이션과 국제유가는 거의 같이 움직입니다. 그 유가가 상승하면 물가가 오르고요. 유가가 빠지기 시작하면 물가도 안정됩니다. 근데 지금 미국의 유가가 이렇게 전저점을 좀 깨러 내려가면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레벨이 깨졌거든요. 육십오 불이 이번에 깨졌죠. 그래서 여기서 만일 한 번 더 국제유가 레벨 다운되면 미국 물가 불안이 다 사라집니다. 미국 물가 불안이 사라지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돼요. 아무리 트럼프 관세가 무섭다 해도 유가 하락하면 사실 당장은 문제가 해결되잖아요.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미국 경제가 막 엄청 나빠서 빠진다가 아니라 레버리지 잔뜩 섰는데 어, 정부가 이상한 짓을 해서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게 끝없이 빠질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금리도 막 인상되고 인플레이션도 올라가고 사람들 심리를 연이어 꺾어놓는 외부 충격이 발생하면 경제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다만 그건 우리가 모르는 거잖아요. 외부 충격이 예고하고 옵니까? <laughs> 안, 예고를 안 하니까 외부 충격이지. 음, 그런 상황에서 본다라면 미국 주식시장 최근에 조정 많이 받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곧 rebalancing, 다시 이제 가격이 많이 오른 자산을 팔아서 저가 매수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rebalancing 자금들도 나올 수 있고, 또 현금 부자인 워렌 버핏 영감 같은 사람들이 어 이건 너무 싼데 하고 또 주식을 사게 되는 날이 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? 네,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얼마 전까지 뭐 끝없이 올라가고 아무 문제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이상했다라면 지금 같은 시기에 별로 그렇게 경제 리스크는 없어 보이는데도 미국 경제 망했다고 외치는 사람들도 또 똑같이 이상하다. 네, 저는 미 증시가 너무 좀 패닉에 질려 있기 때문에 시장이 곧 또 돌아선다 뭐 이렇게는 말 못하지만 반전을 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다라는 쪽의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.
미 증시가 좀 중요한 구간에 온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. 어, 저희, 저는 좀 엠에이씨디라는 기술적 지표들을 많이 보는데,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사 주 연속, 이 위클리입니다. 위클리라고 적혀 있죠. 사 주 연속 이렇게, 어, 강하게 두들겨 맞으면서 특히 이백 주 이동평균, 그러니까 한 사 년 이동평균, 주가 사 년 이동평균을 좀 깨고 내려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시장이 움직이게 될 때 상당히 무섭고요. 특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지금 매도 신호 이후에 강하게 빠지고 있는데, 이렇게 이제 이격이 커지고 난 다음에는, 그죠? 이런 식으로 이격이, 하단 이격이 커지고 난 다음에는 반등은 한번 나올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. 이제 그 반등에서 어서 이백 일 이동 평균을 회복하면 또 다시 강세장인 거고요. 오십 주 이동 평균을 하향하고 이백 주 이동 평균의 지지를 받아야 되는 상황으로 가게 되면 이제 주식시장 한 상반기 정도는 힘들어지는 그런 여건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어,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가 뭘까요, 여러분? 예. 포트폴리오를 좀 짜야 된다. 자산 배분을 좀 해야 되는 거죠. 어, 요건 뭐냐면, 어, 미국의 이십 년 만기 국채 투자하는 티엘티라는 상품인데요. 최근 한 일 년 동안 볼까요? 일 년 정도 수익률. 오, 예. 그리고 연초 이후의 수익률. 상당히 지금 좋죠. 어, 여러분, 어, 제가 좀 하려는 말이 이겁니다. 어, 자산 배분을 좀 해놓고 있으면 주식만 하는 게 아니라 채권도 좀 투자를 해놓고 금도 투자하고 있으면 이런 폭락장에 여기서 번 돈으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환경에 처하게 되는 거죠. 언제 우리가 주식시장이라는 걸 예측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불과 한 두 달 전 트럼프 취임할 때까지만 해도 트럼프 때문에 뭐 코인이 급등할 거고 테슬라는 여기서 더 갈 거고 난리도 아니었던 거 기억 안 나세요? 그리고 특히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손정의 씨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샘 알트먼 만나가지고 에이아이 관련된 투자도 한다고 그러고 얼마나 분위기 좋았습니까만 딱 두 달도 안 된 사이에 이렇게 됐어요. 어, 딥시크 쇼크에다가 트럼프 입방정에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어요. 미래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어요? 그쵸? 만에 하나 주식시장이 붕괴된다면 그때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자산은 뭔가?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가 좀 이루어져 있으면 뭐 지금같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아주 중요한 지지선을 이탈하고 있을 때, 오십 주 이동평균선을 이탈하고 있을 때, 이때 한번 어우야 뭐 내 기술적 반등 나올 땐 됐네 라면서 한번 저가 매수해 볼 수도 있는데, 돈을 모두 다 올인하고 있고 심지어 레버리지 투자를 하고 있으면 마진콜 대상이 돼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첫 번째, 자산 배분 좀 하자. 두 번째, 레버리지는 좀 쓰지 말자. 미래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레버리지 쓰지 말고 오히려 자산 배분하고 있다가 어떤 특정 자산의 가격이 급락할 때는 좀 수익이 난 자산을 팔아서 rebalancing 좀 하자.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미국 국채에다가 뭐 한국 주식 이런 거 같이 섞어도 좋고요. 또 미국 주식을 투자를 했다라면 뭐 금을 좀 갖고 있는 것도 괜찮고요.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한 두 종목 이상을 늘리면 좋고요. 저는 기본적으로 한 네 개 정도는 했으면 합니다. 그래서 한국 주식, 미국 주식, 미국 채권, 한국 채권. 하나 더 가능하다면 여기다 금. 이런 식의 투자를 하게 된다라면 뭐 어느 정도는 시장의 충격을 회피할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뭐 더 복잡한, 특히 저희 프리즘에서 하고 있는 성장형 같은 경우는 열세 개 정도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수익률은 사실 투자 사분법이나 저희 프리즘 포트폴리오나 수익률은 비슷해요. 근데 이렇게 깨먹을 때 좀 덜 깨먹는다는 게 차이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달성할 수 있는 최대 수익률은 다 비슷해요. 근데 이제 좋은 모델이 어떤 게 좋은 모델이냐면 시장이 충격받았을 때 그때 얼마나 잘 버티느냐가 승부입니다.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 이번에 미국장, 저렇게 잘 갈 것 같던 미국장 저렇게 폭락하는 거 참 보면서 느낌이 오시잖아요. 야, 영원한 건 없다. 더 나가서 하워드 막스가 연초에 했던 경고 이야기했던 거 제가 기억나시죠? 특히 피이알이 스물세 배 이상에서 주식을 사서 그 뒤 오 년간 돈을 번 적이 없다. 뭐 그런 이야기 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? 네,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지금 시장에서는 현실이 되고 있는 거죠. 아, 물론 이러고 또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더 크게 다치겠지만 우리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제가 이 업계에 삼십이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주식시장에 확실한 것 따위는 없다. 아, 그걸 믿고 있으면 언제든지 기회는 또 옵니다. 그래서 다른 자산 좀 적절하게 배분하고 있다가 투자하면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하워드 막스 보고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여기 유튜브에 링크 걸어 드릴게요. 여러분 좋은 보고서니까요. 참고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, 그런 투자자들, 투자의 구루들의 이야기들을 완전히 백 퍼센트 믿을 필요는 없지만 그런 이야기 나올 때 내가 우리 주식에서 투자해서 번 돈의 일부라도 채권 사두면, 금을 사두면 도움되지 않겠나, 이런 생각하게 됩니다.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